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용배TV 박용배 목사입니다. 전도 때문에 이 TV가 운영되고 있고요. 또 제가 전도 때문에 책을 썼고, 제 책을 쓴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케이스 119개 중에 오늘 105번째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하나님을 떠났다가 돌아온 집사님이 천국의 소망을 품고 소천하다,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. 제가 그 총신대학원에 다니면서 양지에 있는, 용인 양지에 있는 총신대학원 다닐 때 2학년 때 제가 서울 면목동에 있다가 인천으로 왔습니다. 그때가 1989년도였습니다. 인천 주안동에 있는 석바위 시장 쪽에 상가 2층에 있는 하나로교회 전도사로 와서 2년 동안 있다가 졸업하고 난 뒤에 제가 인천 부개동에서 빈민촌을 개척했거든요. 그때 이제 89년도에 주안동에 있는 하나로교회 전도사로 왔을 때에 성도님들 중에 새댁이 계셨어요. 결혼한 지 금방 해서 임신돼 배가 이렇게 불러오는 그런 새댁이 계셨는데, 그분이 이제 집사님 되셨고 나중에 이제 중직자가 되어졌는데요. 유경자 장로님이죠. 근데 이제 제가 산동에 가서 개척하고 있을 때 산동에 나오셨고 저희 교회 열심히 나와서 봉사도 많이 하시고 헌신도 많이 하시는 분인데, 그때 이제 그 하나로 교회에 전도사로 있을 때 사촌 여동생을 이제 전도를 해서 교회에 잘 나왔어요. 처녀로 있으면서 직장 다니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이랬었는데, 이제 제가 이제 그 길을 그만두고 나와서 개척했고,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그분을 만나고 싶어서 유경재 장로님의 사촌 여동생 되는 분이죠. 찾아갔더니 남편이 주유소를 크게 하셔요. 아마 가스, 주유소도 하시고 가스를 사업해서 가스 배달도 많이 시키고 하는데, 돈을 너무 잘 버시는 것 같았어요. 좋은 외제차에 이제 골프채를 싣고 늘 골프장에 가서 사시더라고요. 그 부인 되시는 집사님이. 너무 이제 세상적으로 잘 나가니까 제가 찾아가는 것도 좀 귀찮아하는 것 같고, 이렇게 싫어하는 눈치가 있어서 몇 번 찾아가다가 이제 안 가게 됐죠. 그렇게 시간이 이제 한참 지났는데, 그 젊은, 그 딸 둘을 낳아서 딸들이 이제 대학생까지 됐는데, 아직도 그래도 젊죠. 젊은 나이에 중풍이 온 거예요. 중풍이 왔는데 또 암까지 왔더라고요.
그래가지고 인천 길병원에, 인천의 제일 큰 병원이죠. 길병원에 입원해 계셔서 제가 이제 심방을 갔는데 많이 우시는 거예요. 목사님 죄송해요. 목사님 죄송해요. 뭐 목사님 죄송해요. 그때 제가 목사님 박대했고요. 뭐 너무너무 후회되고요. 막 흐느껴 우는데, 아, 나보고 죄송할 거 없다고, 하나님 앞에 죄송해야지 나보고 죄송할 거 없다고 이제 그렇게 위로를 하고, 그래서 다시 이제 복음 받고 울면서 복음 받고 진지하게 아멘 아멘. 아, 참 병이 들어서 의사가 거의 손을 못 쓸 수밖에 없을 만큼이요. 암이 많이 퍼져버린 상황에서 막 갈급하게 살려달라고 하면서 복음을 이제 다시 받고 아멘 아멘. 그래서 제가 이제 병원에 계속 심방을 가고 심방을 가고 했었는데, 결국은 이제 2020년도 코로나 한창 심할 때 소천하셨어요. 그런 일들을 통해서 남편도 복음을 받고 대학교 다닌 두 따님도 복음을 받고 이렇게 했었는데, 이제 뭐 한 50이나 됐나요? 뭐 아직 한창 살 나이에 중풍하고 암이 같이 와서 회복이 안 되고, 그러나 이제 정신은 맑고 아멘 아멘 하면서 예배 드려주고 이제 천국 가셨는데, 그 장례를 제가 다 집례를 하고 이렇게 했죠. 남편도 두 따님도 복음을 받고 했는데, 남편 되시는 분은 그 이후에 사업은 이제 맡겨놓고 강화도에 들어가셔서 조용하게 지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몇 번은 교회 나오시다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, 따님들도 서울에 계시는데 꼭 신앙생활 하겠다 했는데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참 안타까웠어요. 젊고 잘 살고 할 때 신앙생활 잘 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, 너무 이제 부요해지고 세상 재미가 푹 빠지고 골프에 푹 빠지니까 교회에 와서 앉아 있는 것보다 골프장 가서 하는 게 너무나 재미있고 하니까 그렇겠죠. 그러다가 막상 이제 질병에 걸리고 회복이 안 될 만큼 이제 악화돼 버리고 난 뒤에는 얼마나 울면서 하나님 찾는데 결국 회복 안 되어지시고 천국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. 우리가 그 힘이 있을 때, 젊음이 있을 때, 전도서 12장에 나오는 것처럼 너는 청년일 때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창조자를 기억하고 하나님 잘 섬겨라 했는데, 우리 인생 짧잖아요. 뭐 7, 80 살아도 금방 지나가는데 나이 50쯤 돼서 죽게 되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을 천국 보내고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병들어서 이제 힘들어할 때 계속 찾아가서 예배 드려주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.
우리 힘 있고 젊음 있을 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젊음을 바치고 귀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.